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기다려줘 간주 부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전천주 띄워드릴게요. 자, 첫 부분에 한 박자 쉬고 하나, 2번 손가락으로 3번 줄 11플랫까지 슬라이딩, 그 다음에 2번 줄 10플랫, 그 다음에 자, 이러고 끝나고 나서 또 위치 3번 손으로 3번 손으로 하셔야 돼요. 1번 손으로 하셔도 되는데 변화가 너무 빨라서 3번 손으로 11플랫, 12플랫까지, 10에서 12까지, 그 다음에 3번 줄 11에서 19까지. 저는 이렇게 하고 이 손으로 또 다시 하고 1번, 3번 줄 7플랫 되죠. 해볼게요. 셋, 넷, 하나. 그 다음에 끝났죠. 7플랫으로. 그 다음에 다시 3번 줄 9플랫, 4번 줄 9플랫, 2번 손가락으로 다시 3번 줄 7플랫, 그리고 나서 4번 줄 9플랫, 7플랫 다시 끝나고 다시 또 4번 7플랫, 9플랫, 그 다음에 3번 줄 7플랫, 3번 줄 9플랫까지 슬라이딩, 다시 또 7플랫. 알겠죠? 여기 한마디 해볼게요. 이거만 하시면 끝나요. 셋, 넷, 하나. 한 번 더. 셋, 넷, 하나. 똑같아. 한 번 더. 여기까지 똑같아요. 그 다음에 3번 손으로 4번 줄 11플랫, 그 다음에 2번 손가락 2번 줄 10플랫 하고 8플랫까지. 그대로 3번 손으로 4번 줄 9플랫, 그 다음에 2번 줄 8플랫에서 7플랫까지 슬라이딩하고 3번 줄 1플랫. 이렇게 돼. 예, 한번 쭉 연결해 볼게요. 셋, 넷, 하나. 난 아직 그대를 하고 나오겠죠. 예, 이거 이상으로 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